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제가 요즘에 상담을 하면서 이 제자가 될 사람들이 많이 와요.
음.
이 제가 볼 때 이 특징하고 증세가 따로 있나요?
다 따로따로예요. 왜냐면은 쌍둥이도 한날 한시라고 보잖아.
네.
뭐 몇 분 차이 났으니까 왜 틀린 줄 알아? 관상이 닮어.
음,
또 외탁 있고 친탁 있거든. 친갓집을 닮을 수가 있고 외갓집을 닮을 수가 있는 거야.
그쵸, 그쵸.
그렇기 때문에 또 닮은 거고. 그래서 제자 우리가 쉽게 말하면 신감을 뭐 그걸 떠나서 무병, 신병이라고 그러잖아.
네.
유형이 다 닮아, 유형이.
음,
어떤 사람들은 막 아파서 신도 오고, 응?
네,
또 어떤 사람들 지금 빙이라고 그러잖아.
네,
정신 분별도 있는 거고, 또 가정 가진 사람은 막 가정이 풍파도 나고 사업도 막 실패도 보고, 또 자손 갖고 막 자손의 바람도 나 치는 거고, 여러 유형이 많어.
네.
그것
어떤 게 신병이고 어떤 게 이게 신격이다라고 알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건 이제 첫 번째는 어디가 아파.
네.
어, 어디가 아파.
이유 없이.
어, 막 머리가 큰 두통이 많고 어쩌고 저쩌고 막 가슴이 벌렁거리고 답답하고 심장이 뛰고 쉽게 말하면 막 우울증도 오고 막 빙의, 빙의 증세가 와도 병원 가면은 증상이 없는 거야. 그럼 정신과 가면은 우울증이라고 나와서 약 먹으라고 그래, 그거는.
음,
또 한 가지는 그냥 무기력하고 왠지 모르게 그냥 막 짜증이라고 그러잖아. 우기나고 막 성질나고 그러면서 하기는 싫고 하기는 싫은 거야. 싫으면서 그냥 방 안에 누워있고, 응? 이런 것도 신병이라고 봐야 되는 거고, 또 맥없이 잘 지내던 부부 사이가 서로 간에 노력을 해도 멀어지는 게 있어. 자식 때문에 그러던 본인 때문에 그러던 뭐 때문에 그러던 노력을 한데 불구하고 그렇게 그 점을 잘 쳐야 되는 거야.
음.
점을.
그럼 이제 또 궁금한 게 이제 신은 저는 이제 받았으니까 알겠죠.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이나는 잘 모르니까 이제 저희가 요즘에는 신 테스트도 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아, 이 사람은 어, 신을 받아야 되겠다라고 아버지가 이제 오케이가 떨어졌어요. 그러면 신굿의 순서가 있나요?
신굿은 절차가 있고 순서가 있는 거지. 그럼 <clears throat> 우리가 남녀간에 만나갖고 겨, 결혼이라고 그러잖아.
네,
일륜지 대사라고. 그럼 서로 간에 만나갖고 교제를 하면은 양가 부모 상견례도 하고 또 약혼식도 하고 결혼식도 하고 하듯이, 아, 이 사람이 신이다.
네, 네,
그럼 서로 간에 이제 날을 가리잖아.
네,
날을 가려놓으면은 삼산을 돌아서 삼산이라는 게 있거든.
네.
삼산을 돌아서 이제 내림을 하는 거야. 굿을 하는 거야. 그 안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 부정이라고 하잖아. 나쁜 거 벗겨내고 삼산 다니면서 말문을 터서 인사를 하고 다 거리거리 벗겨 들어오는 거야. 음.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요즘에 이제 뭐 예, 제자 하셨던 분들이 조금 답답해갖고 가리 잡는다 그러고 뭐, 뭐 신부침이라고 그러고 막 그런 걸 많이 하잖아요.
음. 음.
또 선생님들 따라다니면서 그럼 가리굿은 뭐고 붙임굿은 뭔가요?
그래서 신부침부터 말해줄게.
네.
신부침은 그러게 이게 옛부터 옛법을 버리지 말고 새 법을 내지 말라고 그랬거든. 또 그거 하신 분들이 또 나를 보고 저희 개새끼 욕을지는 몰라도 그 신부침은 소위 만약에 제자가 나를 떨어져 갖고 어디로 갔어. 갔잖아.
네.
어떤 사람들이고 자식이 들어갖고 내 밥 그냥 먹이기는 조금 그런 거야.
네.
그렇지?
네.
그렇다고 해서 돈보따리 싸갖고 오라고 그럴 수 없는 거야.
네.
이게 너하고 나하고 다시 인연을 지려면은 구술해라.
네.
뭔 말인지 좀 알겠어?
그러니까 합의, 음,
그래, 그게 신부침이라고 그러는 거야. 음. 우리가 왜 남녀간에 결혼하면은 여탄맞이 한다고 그러잖아.
그쵸, 그쵸.
그와 같은 유행이라고, 유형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야. 일맥이야.
음, 나는 한마디로 얘기해서 내가 너를 거둘 테니 뭐 약간 입장료?
음. 어. 너 신령하고 내 신령하고 시, 저 소행이죠.
어, 합의를 보자.
그렇다는 거지.
이거.
어.
음. 그럼 가리굿이에요.
가리굿은 쉽게 말하면 내가 너라고 내가 지목을 하겠다. 누구를 떠나서.
네, 네,
그럼 나를 떨어졌어. 쉽게 말하면 나가 아니라 어떤 이제 제자들이 선생님을 떨어졌어.
네, 네, 네.
본의 아니게. 그렇잖아. 본의 아니게 떨어지는 거지. 누가 막 돼지 잘못해서 떨어진 건 아니잖아.
그쵸, 그쵸,
본에게 떨어져서 하다 보면은 그 사람이 거기서 잘 불리고 왕왕 그랬으면 왜 떨어지건지 서로가 잡으려고 그러지.
그쵸.
답답하잖아.
네, 네,
그치? 답답한 거야. 그러면 그 유형을 그 선생님도 처음에 내림굿 해줄 적에 잘해서 그 사람도 잘 되고 자기도 명나고 하고 싶었겠지만은 뭐가 인연이 안 됐던지 뭐가 꼬였겠지. 그럼 일서부터 열까지 우리가 신령님을 뭐 다섯 번을 모시던 일곱 번을 모시던 열두 번을 모시던 그렇잖아.
네,
순서가 있는 거야. 어, 제일 진광당에서 제십오 도 전륜대왕까지 이게 순서가 바뀌면 안 되잖아.
네,
어떤 제자들은 그게 순서가 바뀐 것도 있고 또 우리가 주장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주장.
네,
장수가 쫄병이 되고 쫄병이 장수가 될 수가 없잖아. 그건 오합지졸이잖아.
예.
이렇게 또 바뀌는 수, 수도 있어. 그래서 우리가 머리 아픈 데는 머리 아픈 약을 먹어야 되는 거고, 배 아픈 데는 배 아픈 약을 먹어야 그게 효과가 있잖아.
네.
그게 바뀌는 수야. 그래서 가리를 잡는다는 거야. 그래서 이게 틀렸다.
음, 그러니까는 이제 오늘 선생님 이제 신에 대해서 이제 우리 신굿이나 가리굿이나 붙임굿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하다 보니까는 빙글빙글 돌아갖고 이제 이렇게 왔는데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제자로 갈 사람은 어떻게든지 가는 거다.
질서를 잡아야 되는 거지. 음. 어. <laughs> 가, 가고 말고.
예. 돌아가든지 빨리 가든지 가는 건 가는 거다.
그럼, 음.
그리고 가리굿이나 붙임굿은 진짜 어떻게 보면 신중히 좀 생각해 보아야.
신중히 해야 되는 거고, 외화 내빈이라고 겉을 보지 말고 속을 봐야 되는 거야.
음.
음.
근데 선생님 그런 거 있잖아요. 진짜 나는 잘하고 싶은데 선생님이 없어서. 그러니까 원래 있던 신부모가 너무 좀 무능력하다 그래야 되나? 가르쳐 줄지도 모르고 그래갖고 내가 재주가 배우고 싶고 신명이 그렇게 해서 옮기는 경우도 있잖아요.
나네. <laughs> 그런 것도 있어요. 없지 않아 있고, 지금은 좀 세상이 좀 흉흉하잖아.
네.
다 이렇게 광고도 하고 그냥 다 누구든지 그래. 오늘 여기서 점을 보고 내일 저기로 가봐. 또 다른 소리에.
그쵸.
백관에서 점을 보면은 한마디는 같은 소리가 할 수 있어도 다 각소리를 해요. 그래서 제자들도 이럴 때도 쉽게 말하면 이제 한 사람한테 조금 안 좋은 일이 있었잖아. 그게 망설여지게 되는 거야. 지금 학원도 많고 내가 일 등이다, 내가 제일 잘났다, 내가 기술이 제일 좋아, 이렇게 해도 가서 한두 번이야.
음.
그게 나오니까 이게 이제 어려운 거야. 어렵다 보니까 또래또래 철로운 동생이고 개는 가재는 개편이라고 거기서 거기서 뭉쳐가지고
나름대로.
나름대로 그것도 좀 안 좋아.
예.
음.
예, 알겠습니다. 하여튼 뭐 예비 제자님들이나 아니면은 뭐 그런 말을 들으신 분들이 있다면은 좀 참고하시고 오늘 얘기 들으셨으면 합니다. 자, 오늘도 좋은 영상 감사드립니다.
맞습니다.